개미왕국의 흥망성쇠를 보는 것은 어쩌면 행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흥하고 번성하는 것은 너무 좋지만 망하고 쇠퇴하는 것은, 여기 보이는 오늘의 주인공 왕주름개미 여왕개미는 약 1년 전에 작은 선물이라며 분양받은 녀석입니다. 당시 왕크니까 왕맛이다며 새로운 개미를 들이는 재미를 가르쳐 주었던 귀한 개미인지라 지극정성으로 관리를 해주었지만 사실 지금은 왕국의 끝이 보이는 개미들이지요. 개미 사육의 끝이라고 한다면 보통 여왕개미의 죽음이 특징이겠지만 보시다시피 여왕개미는 아직 살아있긴 합니다. 때로는 이렇게 여왕이 있더라도 사육 중인 왕국의 끝은 가끔 찾아오기 마련이지요. 이번 영상은 왕주름개미와 이별의 준비를 하며 사육을 끝내기 전 과거를 돌아보는 와중 입문자들의 올바른 입양에 대한 교훈을 찾는 르네상스적인 인도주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왕주름개미는 쿄쿄의 개미굴에서 살아가는 평범한 개미들과는 다르게 두 가지의 역경을 갖고 이 사육자와 만나게 된 개미들입니다. 첫 번째는 채집 후 모든 애벌레들이 유실됐다는 것, 또 하나는 여러 여왕들 사이에서 한 마리만 인위적으로 분리됐다는 것이죠. 사실 이 개미 사육자가 사육을 시작하는 겜린이들에게 절대 추천을 하지 않는 두 가지의 입양 조건을 녀석은 전부 갖고 있는 상태였죠. 사이클이 없다와 인위적인 분리 때문인지 보내주시면서도 한 입만 해볼 생각 있냐고. 근데 제가 눈이 돌아가서 한 입만 해버렸죠. 이럴 거면 정을 주지 말 것을, 그죠? 왕주름개미는 전 세계에 넓게 퍼진 개미종입니다. 이렇게 넓게 퍼져 살아가는 침입종 개미는 애지개미들처럼 왕국 내에서 교미를 하는 경우를 볼 수 있기도 하고, 채집을 한다면 하나의 왕국 내에 수많은 여왕개미가 있고 엄청난 번식력을 뽐내는 개미들이라 할 수 있지요. 때문에 크게 채집된 왕국에서는 여왕개미들이 수십 마리에 달하는 경우가 있는 것이 대부분이지만, 이를 거꾸로 말한다면 분리돼 입양된 왕국이라면 입양받은 여왕의 나이를 알 수 없다는 사실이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혹개미, 애지개미처럼 다양한 세대의 여왕들이 모여 살아 수명이 제각각인 개미들을 접할 때에는 나만 운이 없다며 항상 최악으로 생각하는 이 사육자에게 있어 언제 이 여왕개미가 죽을지 모르는 불안한 마음이 가득했었지요. 그럼에도 선물 받은 소중한 개미를 살려야 한다며 노력한 결과 몇 개월은 나름 번성하며 희망찬 미래를 그려볼 수 있었으나 언제나처럼 시련은 갑작스레 다가왔는데, 보통 개미들의 번식이 늘어나는 따스한 봄, 여왕의 산란이 끊겨버린 것입니다. 어느 순간 겨울 끝쯤 갑자기 알을 안 낳더라고요. 그렇게 있다가 알이 보이더니 애벌레 하나가 아주 느리게 자라는 모습을 보였죠. 결국 그러다 한 마리 우아한 게 이겁니다. 작은 왕주름개미 왕국에 아직 태어나서는 안 될 개미가 태어났습니다. 개미 사회에서 가장 필요없는 존재, 수개미지요. 개미 왕국은 모두 암컷이고 보통 정자를 받지 않은 알에서 태어난 것이 이런 수개미인데, 일반적으로 사육 중 수개미가 태어나는 조건은 두 가지라 할 수 있습니다. 수개미가 필요해서 낳았던가, 수개미밖에 낳을 수 없었던가, 어느 쪽이든 사육 중엔 필요 없는 존재입니다만, 이 사육자가 가장 슬픈 사실은 산란이 끊겼다가 하나 낳은 알에서 태어난 이 수개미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 산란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 할 수 있지요.
석고를 파내며 자신들의 장기자랑을 뽐내던 이 개미 왕국은 지금도 점점 소멸의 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사육자가 해줄 수 있는 것이라고는 부질없이 단백질이 함유된 먹이나 넣어주는 것뿐입니다. 아무리 단백질을 넣어도 출력이 안 나오고 일개미가 줄어드는 모습인데 그래서 더 아쉽고 그렇네요. 솔직히 저는 운으로 이런 일이 안 생길 줄 알았어요. 여기서 문제는 개미 왕국의 효율 중심적 행동엔 다른 사회와 아주 다른 철칙이 있는데 효율이 좋지 않으면 먹는 것이 가장 효율이 좋다고 판단한다는 점입니다. 애벌레를 키울 수 없을 정도로 단백질이 부족하다면 알이나 다른 개미들을 잡아먹기도 하고, 이렇게 더 이상 알을 낳을 수 없는 여왕개미라고 판단한다면 일개미와 다를 것이 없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폐위돼 쫓겨나거나 잡아먹히거나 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지요. 수명은 남았음에도 받아놓은 정자가 고갈되는 경우가 사육 중 흔하게 발생하진 않음에도 이렇게 인위적으로 분리를 해 적은 일개미로 왕국이 작아진 개미들을 입양받을 때에는 항상 운에 의존한 랜덤 게임으로서 여왕의 수명과 여왕으로서의 수명을 생각해봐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래전 다른 여왕들과 뿔뿔이 흩어져 홀로 도착한 이 여왕개미에 대한 걱정에 다른 데로 분양간 이산가족 여왕개미들의 소식을 듣던 와중 이 녀석을 제외하고는 모두 죽었다는 소식에도 현실을 부정하며 보고 싶은 것만 보았던 개미 사육자 쿄. 다양한 개미를 만나고 사육하며 이런 일에 익숙해질 법하지만 늘 관심을 줬던 왕국과의 이별의 순간은 안다고 하더라도 준비가 쉽진 않은 법입니다. 제가 이래서 키우는 개미를 분양 보낼 수가 없습니다. 분양해야지 하다가도 들인 정성이 아까워서 보내면서도 섭섭해요. 개미 욕심만 많아가지고 눈 뒤집어져가지고 막 내 개미들! 내 개미들!